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금요일 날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우리 찬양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해. 시련이 닥쳐올 때에 주께서 인도하시니 두려움 없네. 또 감사해. 고통이 찾아올 때에 주께서 지켜주시니 승리하리라. 나의 모든 생활 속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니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 시험이 나를 찾아올 때 주님 지켜주시리. 주님의 성령 나를 인도하시리. 모두 감사해. 절망 속에서 새 힘을 새로운 용기 주시는 주님께 감사. 또 감사드리세. 우리 주님의 은혜로 받은 구원을 감사해. 주님을 찬양해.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십칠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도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십칠 절 말씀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저물매 그 열두를 데리시고 가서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그들이 근심하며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하고 말하기 시작하니 그들에게 이르시되 열둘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인자는 자기에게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유다의 선택입니다. 유다의 선택. 선택의 순간은 언제나 중요합니다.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서 다른 결과가 나오고 그 선택들이 모이면서 인생의 방향이 바꾸어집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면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예수님께서 같이 식사를 하시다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나를 팔 사람이 있다. 그 말을 들었을 때 누가 가장 놀랐을까요? 가룟 유다가 깜짝 놀랐겠죠. 아니, 예수님을 팔려는 계획이 비밀리에 진행되고 있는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 자, 그 말에 제자들이 반응합니다. 주여, 접니까? 순서가 다가오고 있는데 하나씩 하나씩 물어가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가 크다. 그때 유다의 손이 예수님과 함께 그릇에 놓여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얼른 손을 빼고는 아닌 척 했습니다. 예수님이 분명 알고 계시는 거죠. 이제 가룟 유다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자신의 계획을 멈출, 것, 멈출 것인지 아니면 계속 진행할 것인지. 아니야, 예수님이 넘겨 짚었을지도 몰라. 일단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사실 예수님은 가룟 유다에게 여러 번 기회를 주셨습니다. 주님은 유다가 자신을 팔 줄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유다를 데리고 있으면서 그가 악에서부터 벗어나기를 원했습니다. 오히려 중요한 일을 유다에게 맡기셨습니다. 유다가 재정을 맡으면서 많은 기적을 경험하게 했습니다. 마지막 만찬 때도 예수님께서 기회를 주시고 계시죠. 요한복음 십삼 장 십 절에 보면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그러면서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그러면서 너희 중 한 사람이 곧 나와 함께 하셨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 가룟 유다가 그릇에 손 넣는 것을 보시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십 절, 나와 함께 그릇에 손 넣는 자니라. 유다가 범인이라는 것을 콕 찍어서 말씀했습니다. 깜짝 놀란 유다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랍비여, 내니이까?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예수님은 직접적으로 답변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유다는 외면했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님은 유다에게 강력한 경고를 하십니다. 인자는 성경에 기록된 대로 가지만 파는 사람은 저주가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도 유다는 요지부동입니다. 예수님께서 떡 한 조각을 유다에게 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하려는 일을 속히 해라. 이것이 예수님의 마지막 경고였습니다. 예수님은 그것, 어, 유다는 그것마저도 무시하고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예수님은 계속 기회를 주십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만찬에서만 유다에게 여섯 번에 걸쳐서 경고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안타깝게 유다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이제 선택은 유다가 해야 됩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있는 곳에서 나와서 자신의 계획을 실행합니다. 예수님을 파는 일은 유다가 모르고 한 것이 아닙니다. 사전 계획과 유다의 확고한 의지로 일이 진행되었습니다. 어떤 분은 그렇게 말하죠. 가룟 유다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위해 억울하게 이용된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러 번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한 것은 자신이 선택한 것입니다. 내가 선택한 것에서는 내가 책임을 져야 되죠. 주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잘못된 선택은 자신의 욕심을 따라간 결과라고 말씀을 합니다. 모든 것의 선택은 내가 하고 그 책임도 내가 집니다. 오늘 나에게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잘못된 것이 있다면 여러분 돌이키십시오. 아직은 기회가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이 말씀 가지고 적용을 해봅니다. 유다의 선택, 선택은 자신의 확고한 의지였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며 기회를 주실 때에 들어야 됩니다. 최근에 주님께서 나에게 부담을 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그 요구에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한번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기도 제목입니다. 금요일 날 우리가 주일 온라인 예배를 위해서 어, 기도가 필요합니다. 사실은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이 좋지만 지금 사정상 흩어져서 드릴 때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동일하게 임할 수 있도록, 또 동일하게 마음의 준비를 하고 예배에 참여할 수 있도록 위해서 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 땅을 위해서, 미국 땅을 위해서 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파송 또 협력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적용을 가족들이 함께 먼저 나누십시오. 그리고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가족들이 함께 기도하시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